요즘 판로가 막힌 농산물 팔아주기 운동이 곳곳에서 펼쳐지고 있는데요. 서산에서는 한 시민이 드라이브스루 방식의 판촉전을 제안하고 시민들 스스로 홍보에 나서서 첫날부터 대박을 터뜨렸습니다. 대전서는 드라이브스루 기부 행사도 호응이 높았습니다. 조상환 기자입니다.
삼월 들어 완전히 판로가 막혔던 이 딸기 농장에 모처럼 출하를 위해 이른 아침부터 수확이 시작됐습니다. 수확 후 냉동시키거나 버리다시피 했던 딸기를 농산물 판촉전에 낼 수 있게 됐기 때문입니다. 이 농장은 오 년 전부터 수확량 모두를 미국과 호주 등에 수출해왔는데 코로나 사태로 수출도 완전 차단됐고 예정된 체험객 방문도 끊겼습니다.
저희 농장에서는 하루에 딸기가 약 이백 킬로그램 정도 생산이 됩니다. 근데 이게 판로가 막히니까 얼마나 답답한지 말도 못하겠어요. 그런데 이런 행사가 있어서 이렇게 소비를 해주니까 얼마나 다행스러운지 모르겠고.
수출이 막힌 딸기와 학교급식 납품을 못하게 된 신선 농산물, 재고가 쌓인 육종 마늘을 팔아주는 행사인데 차를 타고 구매하는 드라이브 스루 방식입니다. 판매 시작 전부터 차량들이 길게 줄을 서면서 준비한 이백 개 세트가 오전에 모두 팔릴 정도로 호응이 좋았습니다.
사람들과의 접촉도 최소화하면서 물건을 바로 받아갈 수 있는 그런 편리함도 있어서 좋고요. 또 지금 코로나로 다들 이제 경기가 힘들고 안 좋은 상황에서 어, 그런 서로 돕고 사는 그런 것에 동참할 수 있어서.
이십칠 일까지 열리는 이번 행사는 코로나십구로 힘들어하는 농민들을 돕자면서 지역민들이 먼저 제안하고 스스로 알리면서 첫날부터 기대 이상의 대박을 쳤습니다.
이 드라이브 스루 방식의 농산물 판매는 우리 그 시민들께서 제안을 주셨고요. 어, 시민들께서 자발적으로 에스엔에스 등을 통해서 홍보를 해주셨기 때문에 성황리에 지금 판매가 잘 되고 있습니다.
대전 유성구청에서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화훼 농가와 취약계층을 돕기 위해 기부 물품을 싣고 온 기부자에게 감사의 뜻으로 꽃을 전해주는 드라이브스루 기부 행사가 열리는 등 나보다 더 힘들어하는 이웃을 돕기 위한 온정이 곳곳에서 봄꽃처럼 피어나고 있습니다. 티제이비 조상환입니다.